계시면서 옆에 계시는 분과 인사 한번 하세요. 자, 옆에 계시는 분하고. 자, 우리 선배님 뒤로 돌아서 위로를 바라보시면서 준비운동 따라서 하세요. 자, 뒤로 돌아. 뭐 안 보이면 어쩔 수 없고. 자, 뛰세요, 뛰세요. 점. 자, 뛰라, 뛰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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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자, 몸 풀어야 됩니다. 자, 충분히, 충분히, 충분히. 자, 무대 바라보시고. 자, 양손 높이 들고 점프하면서 박수. 오케이. 자, 체온을 끌어올려야 된다. 박수. 점프, 점프, 점프. 헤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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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십 킬로미터 선배님. 자, 출발선에 너무 가까워요. 출발선에서 뒤쪽으로 삼 보만 좀 물러나겠습니다. 천천히. 자, 천천히 삼 보 뒤쪽으로 조금만 물러나세요.
자, 뒤로 가주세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자, 지금 서 계신 자리에서는 조금만 뒤로 물러나시고, 오 킬로미터 선배님 뒤로 보세요, 뒤로. 오 킬로미터 선배님 완전히 뒤로 물러나세요.
아, 아, 아. 아, 아. 중계해주세요. 예, 중계해주세요. 중계해주세요. 자, 심판들 앞에 뒤로 다 나갔죠? 중간중간에. 자, 오 킬로미터는 뛰면 안 됩니다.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는 따로 출발하겠습니다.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뛰시는 분만 준비해주세요. 십 킬로미터. 자, 오 킬로미터는 뛰면 안 됩니다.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는 십 분 뒤에 출발합니다. 오 킬로미터. 예. 오 킬로미터가 지금 출발하면 실격, 실격 처리합니다. 실격. 자, 십 킬로미터만, 자, 조금만 더 오버하기 곧 출발하겠습니다.
뒤로 가주세요. 앞으로 나오지 말고. 못 지나가세요. 지나가지 마세요.
십 킬로미터만 요거만 눌러주세요. 자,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카운트. 자, 앞으로 전방을 향해서, 자, 함성 함성입니다. 함성 시작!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자, 자, 갑니다. 자, 자, 다 같이 오, 사, 삼, 이, 일. 자, 천천히, 천천히 출발하세요. 아직 시간이 여유가 있거든요. 자, 오 킬로미터로 출발하면 안 됩니다. 오 킬로미터는 대기해 주세요. 오 킬로미터 출발하면 안 됩니다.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는 출발하면 안 됩니다. 자, 십 킬로미터만 출발하세요. 자, 오 킬로미터 옆으로 비켜주세요. 오 킬로미터 옆으로 비켜주세요. 와, 오 킬로미터 옆으로 비켜주세요. 오 킬로미터는 아직 출발 안 합니다. 옆으로 비켜주세요. 자, 십 킬로미터 다 나가세요. 자, 오 킬로미터는 뒤, 뒤로 오 미터 물러갑니다. 오 킬로미터. 자, 뒤로 들어가세요.
네. 자, 오 킬로미터는 십 분 후에 출발합니다. <laughs> 자, 조금만 한 걸음만 뒤로 좀 물러나시고.
아, 아, 아.
자, 계속 움직이세요.
네, 오 킬로미터입니다. 오 킬로미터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킬로미터. 네, 제자리에서 멈추지 마시고 삼 분 뒤에, 삼 분 뒤에 오 킬로미터 출발합니다. 삼 분 뒤에 멈추세요. 자, 제자리에 계시지 마시고 몸을 움직이세요. 흔들지. 하나, 둘, 셋, 네, 반대로. 하나, 둘, 셋. 네, 손목도 들고. 네, 가능하면은 장갑을 찍어 주시기 바랍니다. 장갑을 찍고. 자, 열 시 십 분에 출발합니다. 열 시 십 분에. 제자리 뛰기 하세요. 제자리 뛰기. 자, 십 분에 출발하니까 시간이 좀 남았습니다. 지금 몸을 충분히 푸시기 바랍니다. 네, 최영수 회장님 앞으로 나오세요. 연맹의 회장님, 예, 예, 앞으로 나오지 마시고 우리 한 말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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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네, 우리 육상연맹의 최영수 회장님도 오늘 오 킬로미터 뛰십니다. 자, 아까 보셨죠? 페인팅 이렇게 선수하시고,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오늘 뛰기 전에 시간도 더 남았으니까 한 말씀 들어보죠! 박수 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가 제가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좀 뛰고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서 육상을 통해서 몸도 마음도 또 사람도 이렇게 더 좋은 이런 일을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네, 우리 행정부시장님도 앞으로 모시고 오 킬로미터 같이 뛴답니다. 한 말씀 들어보죠. 함성!
마라톤 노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행정부시장 이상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저도 오 킬로미터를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 최영수 회장님, 연맹의 최영수 회장님과 우리 부시장님 모시고 같이 뛰니까 사고 없이 추월한다고 선수분들 밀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죠? 네, 잘 보필해서 조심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박수!
네, 자, 여러분. 자, 마라톤은 혼자 하는 운동 아니까 옆에 계신 분 인사 한번 하세요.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 한번 하세요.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양손 깍지 끼시고, 양손 깍지 끼고, 자, 하늘 한번 보세요. 그리고 하늘을 향해서 힘찬 함성 오 초만 발사합니다. 하늘을 향해서 힘찬 함성 오 초만 발사! 자, 내리시고, 자, 주먹 쥐시고, 주먹 쥐시고, 양손 주먹 쥐시고, 앞사람 등판 좀 두드려 주세요. 자, 제자리 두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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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두드려, 두드려. 자, 오늘 충분하게 체온을 올려주는 게 관건입니다. 두드려, 두드려. 자, 손바닥을 비비면 안 되고, 두드려, 두드려, 두드려. 두드리세요, 두드리세요. 자, 뒤로 돌아. 자, 받았으면 받은 만큼 돌려줘야 돼. 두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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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려. 자, 하세요, 하세요. 오늘은 전부 다 같은 동료입니다. 두드리세요. 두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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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리고. 램프 뒤로 돌아. 양손 머리 위로 제자리 점프하면서 머리 위에서 박수 삼십 번 시작. 들면서 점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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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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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음악이 없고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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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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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스톱. 자, 우선 머리, 모자 뭐 잘 써있는지 보고 혹시라도, 혹시라도 귀걸이 하신 분, 목걸이 하신 분 빼세요. 자, 안 그래도 추워 죽겠는데 목걸이가 다 하면 굉장히 차가워요. 자, 제자리 움직이면서 들으세요. 자, 그리고 쭉 내려와서 배번 잘 붙어있는지 확인합니다. 배번. 배번 확인 잘 하시고, 제일 중요한 거 기록칩. 자, 러닝화에 잘 묶여있는지, 앞에 잘 보이게 잘 묶여있는지 확인합니다. 자, 자기 것만 보지 말고 옆에 있는 사람 것도 봐주세요. 자, 옆에 있는 사람 것도 좀 봐주시고. 자, 경상도에 왔으면 경상도 법을 따라야 돼. 준비됐나 그러면 뭐라 그래요? 우리 확인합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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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아니, 못 간다. 이 분 남았네, 이 분. 자, 제자리에서 뛰세요. 제자리에서 뛰시고. 자, 그리고 손바닥으로 발도 좀 비벼주고, 힘으로 좀 비벼주세요. 비벼주세요. 주셔서 체온을 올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올려주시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여러분 달리는 구간 오 킬로미터를 뛰면서 뛰세요. 뛰면서. 오 킬로미터 구간은 한 바퀴만 돌면 됩니다. 두 바퀴 뛰면 안 되고 한 바퀴만 돌면 됩니다. 자, 두 바퀴 뛰시는 분 있다면 보시고 신고하시는 분께는 내년에 등판에 예쁘게 그림 그려드릴게요. 자, 절대로 두 바퀴 뛰시고 한 바퀴만 뛰시고, 그리고 여러분 달리시는 구간에, 달리시는 구간에 차량이 이동하는 구간이 겹칩니다. 그래서 개인의 안전은 개인이 책임지셔야 됩니다. 자, 주루 통제하는 우리 통제관 말을 잘 따라주시고, 자, 그리고 절대로 오버페이스 하지 말고 달리시다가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다라고 느끼신다면 그 자리에서 레이스 멈추세요. 멈추셔서 주위에 도움을 청하시거나 우리 구급대원에게 도움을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의 목표는, 자, 우리 첫째, 기유년 첫째 여러분들의 목표는, 목표는 완주입니다. 완주를 통해서 여러분들 자신감과 그리고 오늘 함께하고자 하시는 그런 마음에서 비롯된 아, 여러분들이 기운하는 그런 모든 것이 오늘 완주를 통해서 이루어질 겁니다. 자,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 바로 빨리 보내드리시면 좋겠어요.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자, 제자리에서 체력 집중, 제자리에서 체력 집중. 자, 양손 넓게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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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오케이, 흔들어, 흔들어. 뛰면서 흔들어. 뛰면서, 뛰면서 흔들어. 흔들어, 양손 들고, 양손 들고. 자, 이거 신문에 다 나온다. 자, 양손 주먹! 자, 다 같이 힘차게 오른손 주먹 주시고 화이팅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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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악 스톱! 음악 스톱! 자, 여러분들 개인의 건강과 그리고 가족의 건강, 그리고 나서 우리 사회 건강을 위해서 안전하게 열심히 힘차게 달립시다. 기해년 환경도시의 복을 여러분 몸으로 듬뿍 듬뿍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자, 다 같이 오른손 높이 드시고 모두 함께 카운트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순으로 카운트합니다. 나오실 때 밀려서 나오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다 같이 오! 자, 목소리가 작다. 목소리가 작다. 다시 오, 사. 자, 소리 좀 비워주세요. 소리 좀 비워주시고. 삼, 이, 준비됐나? 됐나? 됐나? 일, 출발! 손 안 들고, 손 안 들고, 손 안 들고. 자, 안전하게 여러분 오늘 레이스 안전하게 완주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자, 잘 다녀오세요. 천천히.